안녕하세요. 저는 한동의 슬기로운 전전생활을 위해 힘쓰고 있는 전전바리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한동이를 따라 오늘도 슬기로운 전전생활을 책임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한동이는 오늘 가장 좋아하는 수업 오에스에스에서 씨알유디를 만들어야 하는 팀플을 받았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팀플을 하게 될 텐데 과연 한동이 잘할 수 있을까요? 한동이를 따라 가시죠. 팀플 할 때에는 서로서로 배려하며 지각하지 않고 제 시간에 오는 것이 팀플 매너입니다. 지각하지 마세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손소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뛰어서 앉도록 해요. 팀플 할 때에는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팀플의 가장 큰 장점은 서로의 의견을 들어보고 더 많은 아이디어나 더 디벨롭된 아이디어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팀플을 통해 더 좋은 정보를 알아가고 더 많은 정보를 알아가기 위해서는 소극적인 자세보다는 적극적으로 의견을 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제가 말하는 아이디어가 이상하면 어떡하죠?
아이디어가 이상하면 어떡하나 걱정하지 말고 말해보세요. 좋은 반응을 얻을 수도 있고 더 색다른 아이디어로 발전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이거 배열을 만들 때 배열이 처음에 사이즈를 주니까 이게 공간이 나오면 비효율적이니까 차라리 포인터를 이용해서 하면 좀 더 효율적이잖아요.
멈춰! 멈춰! 더 나은 팀플 분위기와 문화를 위해 모든 아이디어를 존중하고 좋은 리액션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아니에요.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은 의견인 것 같아요.
네, 각자 맡은 역할 잘 해오시고, 네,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네, 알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저기 한동이가 열심히 하고 있네요. 여러분도 오늘 팀플 매너에 대해 잘 배우셨나요? 팀플 매너를 서로서로 잘 지켜서 평화로운 한동 팀플 문화를 만들어 나가도록 해요. 한동이가 과제를 하다가 문제점이 생겼나 보네요. 한동이는 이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과제를 하거나 공부를 할 때 문제점이 생기면 혼자서 고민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티에이님께 문제점에 대한 질문을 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동이를 한번 지켜봐 볼까요?
Five minutes later. Five minutes later.
Many, many minutes later.
A few moments later.
여기서 주의! 티에이님께 모르는 것이 있을 때 질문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자세지만 먼저 스스로 충분히 알아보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럼에도 해결 방법을 모르겠을 때 티에이님에게 질문을 하도록 해요. 모르는 게 있으면 스스로 찾아보면서 공부하는 것이 전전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검색을 할 때는 구글을 이용하도록 해요.
자바랑 찾아볼까? 공지? 음, 전전? 코딩아웃. 음, 음, 자바 팔 구교시구나. 오케이.
질문이 있을 때에는 티에이 세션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요. 티에이 세션을 이용하면 즉각적으로 질문을 하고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팁! 전전에는 코딩아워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코딩아워는 프로그래밍 기초 역량 증진을 위해 코딩 관련 수업 티에이들로부터 직접 코딩 방법과 디버깅을 지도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꼭 수업 관련 내용이 아니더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One hour later.
티에이는 여러분들의 학습을 위해 도움을 주시는 분들입니다. 티에이님께 연락을 할 때에는 티에이님에 따라 카톡이나 이메일로 연락을 드릴 수 있는데요. 너무 늦은 시간에 연락하지 않도록 주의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티에이님께 연락을 할 때에는 연락하게 된 계기와 목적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티에이님의 답변을 너무 재촉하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합시다. 네, 지금까지 한동대학교 전산전자공학부에서 티에이님께 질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티에이님을 통해 과제와 수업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도와주는 티에이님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티에이님을 적극 활용해서 슬기로운 전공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